반갑습니다. 민꾸리입니다. 그래서 이번 판에 해볼 것은 선이가 한 마리만 더 뜨면 6선이를 맞출 수 있거든요. 이 다음 판에 룰루만 넣으면 6선이거든요. 어이 깜짝아. 와씨나 우리가 삼성인 줄 알았어. 그래서 선이의 능력이 무엇이냐? 선이 유닛들이 스킬을 쓰면 주문력, 아군이 주문력이 70 증가하거든요. 근데 소나한테 저가 마나템을 다 넣어가지고 거의 무한궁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와, 지금 공동선택에서 전략가의 왕관이 떴거든요. 그래서 강제로 6선이를 맞출 수 있고. 오케이, 소나까지 뜨는 클래스. 삼성 소나. 소나의 마나는 30. 선의의 유닛들이 한 번씩 스킬을 쓸 때마다 아군의 주문력은 10씩 오릅니다. 근데 소나가 계속 무한으로 궁을 쓰잖아요. 그럼 이렇게 소나의 마나는 계속 찬다. <laughs> 와, 미쳤는데 이거? 겁나 세죠? 이번 상대는 동물특공대. 앞라인만 잘 버텨준다면 소나가 계속 무한궁을 쓰겠죠. 그리고 블루는 상대가 죽었을 때 3초 안에 처치 시 마나를 10을 획득하거든요. 근데 소나가 이렇게 세네. 와, 소나 미쳤는데? 딜량을 한번 볼까? 4628. 이야, 여기 구렙 오코들 겁나 많아. 하지만 우리 소나가 다 죽여줄 거라고 믿고. 아, 누누가 지금 다가오고 있는데 바로 죽었죠. 그렇지, 다 죽여, 다 죽여. 앞라인만 잘 버티면 돼. 무한궁. 지금 현재 마나는 398. <laughs> 오! 피들아, 놔두면 안 되지. 스킬 쓰는 순간 바로 끝장이야. 그렇지, 수고하셨습니다. 지금 그것보다 더 어이없는 게 어떻게 8렙인데 지금 오코 이성이 두 마리가 있는 거지? 오! 잠깐만, 앞라인 다 죽었다. 진짜 소나의 캐리를 하는 걸 볼 수 있겠는데? 자, 들어가자. 앞라인도 다 죽었고. 오, 제발. 오, 죽었다, 잠깐만. 미스포춘이 캐리해줄 것인가? 어! 죽었네. 괜찮아. 소나의 캐리는 미친듯이 봤어.